안녕하세요, 민돌입니다. 저는 지금 한강에 나와 있는데요. 저번에 스타리아 캠핑카 리뷰를 올렸는데 너무 많은 관심을 보여주셔서 이번엔 이 차를 실사용을 하면서 리뷰를 하는 리뷰로 돌아왔습니다. 저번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저번 영상을 보고 돌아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와요. 이 캠핑카의 차주분.
안녕하세요.
제가 실사용 리뷰를 하고 싶다 그래서 한 번 더 섭외를 했습니다. <laughs>
오늘 실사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봐주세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기
지금 제가 직접 차를 타면서 <laughs> 어떤 느낌인지 전해드릴게요. 스타리아는 창문이 커서 시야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안에 있어도 되게 답답함이 없네요. 평상시에 타고 다닐 때 승차감은 어때?
나는 진짜 이거 생각보다 너무 좋았다 느낌? 근데 이게 또 몰라. 이게 밑에 등급에 이제 화물차로 되는 스타리아는 이렇게 또 승차감이 또 틀릴 수 있는데 이거는 좀 괜찮았다. 밑에 거는 쇼바가 판스프링이거든. 뒤 후륜이. 근데 이거는 그냥 쇼바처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옵션에 따라 쇼바가 달라.
그치. 그리고 얘는 승용으로 들어가고 그 밑에 있는 것들은 이제 화물로 들어가지.
그래갖고 아예 쇼바가 다르구나.
그치. 그리고 세금도 화물이니까 싸고 얘는 승용차니까 일반차처럼 똑같이 나가고 세금.
화물로 사서 캠핑카로도 돼?
어, 되지. 그러면 세금도 더 싸지, 그걸로 하면. 그런데 그걸로 하면은 이제 옵션 같은 것도 그렇고 limit도 걸려 있고 1차선을 못 가. 그런 차들은. 근데 세금이 싸지. 장단이 있어.
승차감이 타니까 괜찮네.
나쁘지 않아.
방지턱 넘을 때도 괜찮고, 캠핑카는 가구나 여러 가지 제품이 있어갖고 주행할 때 소리 같은 거 나는 것도 중요한데,
약간 이제 그런 게 있지.
근데 거의 소리가 없는 것 같아. 없는데
나는 근데 여 뒤에 테이블을 그냥 내가 설치해 놓은 거라서 거기에서 약간 소리가 날 수는 있어.
저런 TV 쪽 흔들리는 것 때문에 나는 거랑 테이블을 그냥 붙인 게 아니 <laughs> 차에 원래부터 달려있던 거는 진짜 조용하네.
붙인 게 아니고 아예.
잡소리도 없고. 아, 이태원 진짜 오랜만이네. 하늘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날이 되게 맑아졌나?
갑자기 맑아지네. 좀 전까지 비 오더니.
응, 응, 응.
이 차는 주차할 때 불편함 같은 건 없어?
나는 개인적으로 없어.
그럼 이 차에도 around view 이런 게 있나?
다 있지.
아, 이렇게 around view, 후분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이는구나.
이렇게 아, 이게 서야 나오는구나.
옵션에 이런 게 다 있으니까 운전할 때 편하겠네.
어, 됐다. 이게 정면.
아,
정면, 위, 앞에, 옆에 이렇게.
그래서 운전할 때 더 편하겠네.
이게 정면, 이게 딱 정면.
이게 풀옵션이라 있는 거지?
그리고 이거는 위, 딱.
오, 뭐야, 오!
지금 내 주위에 다 이렇게 보이는 거지.
오! 오! <laughs> 14일날 이 차에 에어컨 달러 간다고?
응. 그러면서 약간 사용하면서 불편했던 것 좀 이렇게 변형을 좀 하는 거지.
쓰면서 조금 불편했던 걸 또 변형하고, 그때
아, 이건 이랬으면 좋겠다. 이쪽으로 옮겼으면 좋겠다.
추가하고 싶었던 것도 추가하고.
하는 것들. 어.
캠핑카도 끝이 없구만.
이게 처음에 타면은 1년 정도는 자기 입맛에 맞게 이렇게 좀 바꾸고 AS 같은 것도 생기고 고쳐가면서 좀 타야 된다고 하더라고.
나의 그 색깔을 모르니까 처음에.
어.
유리가 진짜 크니까 하늘도 잘 보이고 좋네. 와, 무슨 배 탄 거 같아. 그럼 방지턱 넘을 때도 승차감이 나쁘지가 않네.
나쁘지 않지. 지금 속도도 안 줄였는데.
오늘은 한강에서 스텔스 차박을 하면서 이 차를 느껴보려고요. 오늘 저희가 있을 장소. 아, 이런 걸 붙인 거야?
앞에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걸 붙이면 사생활이 보호가 되겠네. 아무것도 안 보이고. 이제 의자 돌리는 거야? 의자를 그냥 돌리면 돌아가네? 뭔 스위치를 만진 거야?
여기 스위치가 있어.
아, 그 앞쪽에 스위치가 있어.
그래서 각도를 그렇게 맞추고. 슬라이드를 꼈네. 이제 여기서 라면을 사와서 라면을 먹는 거지. 응? 조리 시작. 오, 물을 끓기 시작하면 젓가락으로 잘 저어주세요.
내가
아, 괜찮아. 오케이. 오, 뜨거, 뜨거. 오, 뜨거. 오케이. 캠핑카에서 라면이라니. 라면 이름이 한강라면이지?
길게도 팔잖아.
이 안에 음료수 있어?
응.
와, 이렇게. 오, 오, 없는 게 없네. 물, 술 다 있네. 콜라 줘?
응, 그거 내가 먹던 거야.
이 냉장고는 크기를 더 큰 걸로도 할 수 있어? 더 작은 걸로도 할 수 있고? 이게 35리터?
45리터. 꽝 닫아봐.
45리터?
꽝 닫아.
45리터?
55리터짜리도 있는데 그건 좀 더 높더라고. 그럼 팔걸이가 좀 약간 불편해지네.
55까지 들어가는데 이 팔걸이 높이가 좀 높아진다. 이런 중간중간 이렇게 휴지통을 이렇게 붙여놨구나. 이쪽에도 캠핑카가 서 있는 것 같다. 완전 큰 캠핑카. 저건 완전 집이겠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아, 다 먹었다.
모시토미터를 이러면 켜지는 거야? 이게 끝까지 돌리면 제일 세게 나오는 거고, 일단 세게 하고 나중에 줄이면 된다. 거의 안 느껴지네, 모시토미터 소리가.
나중 되면 더 없어져? 지금 틀어서 그렇지.
나중 되면 더 소리가 준다고?
응.
민돌이라이프.
완전 추워요, 밖에. 아, 따뜻해. 지금 바깥에 바람이 엄청 불어. 저 선풍기는 뭐야?
저걸 이렇게 키면은 이 열기가 여기 앞에까지 순환이 되게끔. 근데 나중에 에어컨을 켜도 똑같지.
제가 그냥 한마디로 순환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려고 단 거구나.
그렇지, 서큘레이터지, 서큘레이터.
서큘레이터. 올림픽대로라 엄청 시끄러운데 들어오니까 엄청 조용해.
방음 방진하고 위에 가죽으로 다 치우고 다 바닥부터 천장, 겉에 옆에 다 한 거야 이게.
그러니까는 훨씬 조용한 거구나, 일반 차보다도.
그렇지. 그러면 진짜 확실히 틀려지긴 하지.
그렇게 앉아 있어도 편해 보이네.
이렇게 해서 봐, TV를.
다리도 펴지나?
TV를 이렇게 해서 보는 거야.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캠핑카 안에서 제일 좋은 게 뭐야? 이 안에서 이렇게 있을 때 제일 좋은 거.
우리 집이 아니고 뭔가 밖에 있잖아. 밖에서 내 안에 뭔가 안전한 집이 있다는 느낌? 밖에 막 이렇게 막 비바람이 치든 막 돌풍이 불든 여기 있으면 되게 안전하는 거야. 안전하다는 거지.
이렇게 소리도 안 들리고 뭔가 진짜 흔들림도 없네, 차가.
어, 어. 어디를 놀러 갔을 때, 캠핑을 갔을 때, 노지를 갔을 때 그냥 여기 앉아서 이렇게 밖에 보고 있는데 밖은 되게 추워. 막 바람 불고 막 지금 눈보라 막 몰아쳐. 그럼 텐트였다고 생각해봐.
그치, 텐트 막 흔들리고 뭐, 그치.
그렇지. 흔들리고 아, 이거 철수할 생각에 막 그거부터 벌써 짜증나고 그 걱정부터 되잖아. 이거는 그냥 이렇게 보고 있다가 이제 가까하고 가면 돼 그냥.
그렇네.
그게 너무 좋고 그런 거지.
지금 이 침대 사이즈가 어떻게 돼?
이거는 이제 거의 이제 퀸 사이즈라고 보면 돼.
이게 퀸 사이즈.
어.
내가 한번 누워봐도 돼? 몇 명 정도 누울 수 있나?
살짝 누워. 그렇게 한 명 잔다 치고 뒤로.
한 명,
그렇지.
두 명,
그렇지. 두 명 반. 그러니까 여기에 부부랑 갓난애기 한 명까지는 되는 거야.
세 명까지 되네, 이 쿠션 빼면.
그러니까 둘은 널널해.
그러니까 성인 둘에 애기 한 명까지 되겠네.
되는데 제일 베스트는 부부가 딱 둘이서 자는 게 제일 좋지.
길이가 어느 정도까지 나오나 보자.
길이는
그러니까 내가 누우면, 충분하네, 길이가.
충분해.
진짜 여기 둘은 그냥 완전 널널하겠다. 이렇게 보니까.
그래, 널널하다니까.
둘은 충분하네. TV 위치도 되게 좋네.
어,
길이가 이게 충분했어. 충분해, 충분해. 이게 다 나파가지고.
어.
이런 소재도 직접 너가 다 고르는 거야?
아니야, 이거는 그냥 색깔만 내가.
색깔을 고르고.
어, 어. 딱 그 미국 집 올드한 <laughs> 느낌 있지. 약간 이런 색깔 그냥.
미국 집의 올드한.
나중에 오래 써도 그냥 약간
아, 약간 이렇게 태닝 된다 그러나?
어, 약간 이제 오래되면 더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죽이 태닝되고 하면서 약간 이렇게 때도 묻고 이러면서.
하려고. 여기에 뭐 하얀색도 있고 검정색 가죽도 있고 많은데 그냥 이 색으로 한 거지.
음, 음,
어떤 데 보면 이제 막 나무로 다 이렇게 해가지고 나무색을 입히잖아.
어.
그거는 되게 찌그덕 소리와 함께 안 좋잖아.
아, 나무에 그런 단점이 있구나.
그런 느낌을 색깔을 가지려고 이걸 한 거야.
그럴 수 있겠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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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무조건 이쁘기는 나무가 이쁘니까. 근데, 아, 실사용에선 또 그런 게 있네.
어. 그치. 나무가 약간 이제 그런 게 있지.
아, 장판 깔고 매트 깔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따뜻하네.
근데 물론 한겨울 되면 좀 추울 수는 있어요, 밑에는. 그래서 내가 무시동 히터를 밑으로도 하나 빼달라고 하는 거야.
아, 이번에 에어컨 할 때 무시동 히터를 밑으로도, 아,
지금 무시동 히터가 다 지금 위에만 있잖아. 내려오는 게. 근데 여기 바닥 부분이 약간 쌀쌀해.
음,
이 열이 내려오질 못해, 끝까지.
음,
그래서 요 밑으로 하나를 빼서 무시동 히터 하나 토출구를 하나 더 빼려고 하는 거야.
에어컨은 어디에 달아?
이쪽에 다는데, 근데 그것도 종류가 있어.
음,
이 순정용으로 빼는 게 있고, 그럼 겉에 에어컨에 안 보여.
음, 음,
그리고 이렇게 기계를 부착을 하는 게 있고, 캐리어식을.
음.
두 가지가 있어.
넌 그래서 어떤 걸 한다고? 그냥 창문에 붙이는 거라는 거야?
응.
왜?
이게 순정형 에어컨을 가면은 이 순정 에어컨을 건드려야 돼.
음, 음.
그럼 AS가 안 돼.
아, 그런 것도 있구나.
그러고 덜 시원해.
아, 깔끔은 한데 덜 시원하고 AS가 안 되는구나.
왜냐, 그치. 왜냐면은 그 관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알지, 냉기가 약해지는 거.
아, 어, 그게 낫겠네.
근데 단점은 여기에 이제 창문이 안 보여지고 이제 기계가 하나 추가가 된다.
창문이 안 보이겠구나. 음,
근데 이제 요즘에 추세는 이제 순정용으로 많이 하는데 내가 그것도 이것저것 많이 좀 고민해봤는데 그게 나은 것 같아.
그리고 차량 보증, 그 보증도 못 받고.
그렇다 하더라고.
음, 이 차를 지금 업체에서 구매를 했잖아.
어.
그럼 똑같이 그렇게 그냥 우리가 밖에서 차를 산 것처럼 똑같이 AS를 받을 수 있는 거야?
응, 응, 응.
현대에서? 아, 보증 기간이 그때 너가 차를 출고한 순간부터 그럼 보증 기간이 시작이 되는 거야?
어, 맞지?
아, 새 차로 신차로 등록이 되고.
어, 신차로 등록이 되고 AS는 다 받지.
음. 아, 그 차가 출고간 날부터 이렇게 똑같이 AS 날짜가 정해지는구나.
어, 응. 캠핑카를 만들 때 부속품들의 AS는 그 업체에서 해주는 거고.
그치. 그런 건 업체에 따라 그러겠지.
어, 그렇지. 어.
음. 캠핑카를 처음 샀는데, 캠핑카를 처음 구매할 때 제일 중요시 여겼던 게 뭐야?
규모.
회사의 규모를 보고,
규모 같은 거를 보고 선택을 하는 거지. 이 회사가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요즘에 망하는 업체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러지 않을 업체를 찾는 거야. 그 가보면은 이제 그 규모가 이제 보인단 말이야. 그런 이제 자본력이 좀 큰 회사들로 해야지 이제 나중에 AS 받으려고 했는데 회사 망하면 안 되잖아.
음,
그래가지고 그런 걸 제일 중요시한 것 같아. 뭐 어디가 잘한다, 어디가 잘한다 그건 없어. 요즘에는 다 잘하는 것 같아. 근데 여기는 내가 좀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할 수 있어가지고 선택을 한 거지 또. 근데 어디는 이 레이아웃에서 못 고쳐.
음,
무조건 이대로만 나가야 돼.
음, 음.
내가 좀 변형하고 싶어도 안 돼.
너가 원하는 그런 레이아웃을 조금만 만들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찾았구나.
어, 살짝 살짝 변형을 하고 싶은데, 근데 안 돼. 근데 여기는 좀 내가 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다로 해서 할 수 있더라고.
음,
근데 어디는 이 하이 루프가 안 돼.
음, 음,
무조건 팝업만 돼. 막 이런 거. 난 그게 싫은데.
음, 음,
여기는 돼. 그래서 여기 선택한 거고, 좀 나는 보면은 뭐 가구 이런 거 뭐 이런 거 아예 없어.
음,
나는 그냥 기본 베이스로만 해놓고 나머지 내가 조금씩 채워서 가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지.
음, 음,
나는 여기 앉아있고, 일단 와이프는 누워있는 거 좋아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TV 보면서 같이 보는 거지.
음, 음.
누워, 응?
TV나 보자. TV나 보자.
TV 보자고?
음. 충분히 이렇게 둘이 봐도 불편하지가 않네.
충분해 완전. 저걸 태안을 이렇게 앞에 두고 쓰는 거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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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렬을 맨 앞으로 하고서.
이 차의 단점은 없지만 단점이라고 느껴지는 걸 굳이 뽑자면,
아무래도 공간감인데, 만약에 이게 차가 좀만 더 넓었어. 넓어서 이 침상이 가로 침상이 됐다 하면은 여기 공간이 더 넓겠지?
음,
그게 약간 아쉬운데, 근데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이 차는 그렇게 넓은 차가 아니고.
음. 가로폭이 조금만 넓었어도 이게 침대가 가로가 됐으면 이 공간감이 확실히 더 커졌겠네.
그치? 근데 그런 차를 원하면 차가 크고 높은 차를 가야 되는데 지하 주차장에 주차도 안 되고, 그러니까 단점과 장점이 이제 확실한 거지 이게.
음,
그리고 이 이 캠핑카라고 하는데 이 차는 솔직히 캠핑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응. 그럼 이걸 뭐라고 불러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캠핑카는 막 진짜 화장실도 있고 주방도 있고 막 차도 크고 높고 막 한 그런 모터홈들을 이제 캠핑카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 요즘에 뭐 사람들이 얘기하는 뭐 세미 캠핑카, 뭐 차박용 하는데 나는 이제 campervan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응. 응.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게 맞고.
그러면 이 차를 너에게는 이 차가 캠핑카라는 단어보다는
Campervan.
캠퍼밴, 캠퍼밴.
그렇게 많이 부르긴 하지.
그럼 앞으로 이 차는 캠퍼밴으로 부르자.
그래, 그렇게 그게 맞아.
<laughs>
그래. 그거 줘. 나 그거 진짜 맛있어. 요즘 최애야. 한번 먹어봐. 진짜 갈증 날 때 그냥 꾹꾹꾹 마시면 진짜 맛있어. 그냥 따줄게.
와. <laughs> 건배할 뻔했네.
자.
짠. 소래 눈 같은 음료 좋아하시는 분은 약간 이 <laughs> 음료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런 거야. 맞아, 맞아. 그런 거야.
전 좋아하거든요. 너도 소래 눈 좋아해?
옛날 목욕하고 나오면 무조건 소래눈 맛있지. 근데 이게 진짜 그냥 되게 넓게 쓰잖아, 맞지?
그러니까 저렇게 천장을 나무로 하면 이쁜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나무가 수축 팽창이 있으니까 너 말대로 이렇게 삐그덕삐그덕 소리가 날 수가 있겠다.
응. 그치. 그치, 그치.
그게 뭐야? 봐봐. B클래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무슨 뭐 클래스 이런 게 뭐야?
아, A 클래스는 막 버스 기반 있지. 막 45인승 막 그런 버스 기반 막 20인승, 30인승이라는 버스 있지.
응. 아, 저 밖에 있던 그런 거. 어, 어,
그런 걸 A 클래스라고 하는 거고, B 클래스는 이제 뭐 르노 마스터나 뭐 솔라티나 뭐 벤츠 스프린터 뭐 이런 거를 B 클래스.
음, 솔라티. 어, 그런 게,
C 클래스는 앞대가리를 자르고 뒤에 이렇게 확장 캐빈 같은 거를 올린 그런 거를 그런 걸 C 클래스라고 하는 거야.
아, 칸 캠핑카, 포터 이런 거. 칸하고 포터 같은 걸.
C 클래스.
아, 그렇게 A, B, C로 돼.
카니발은 이 높이가 여기 있다고 보면 돼.
오, 여긴 어쩐 일로 오셨어요?
형이 오라 그랬잖아요.
<laughs>
에?
아, 니네 피클이랑 이거 먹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다고?
네.
피클 먹어?
네.
뭐가 좋아?
이거 차요. 편해요.
편해?
네.
공간감은 어떤 거 같아?
공항 가면 나쁘지 않은데, 의자 엄청 편한데? 엄청 편한데요?
그렇게 하고 나도 들어갈게. 그리고 이쪽 문을 닫고.
지금
오, 어디에?
저기에.
이거 하나씩 그냥 먹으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 이거 하나씩 먹어 그냥.
하나씩 먹으면 되지.
이거 그냥 넣어놓고.
얘 그냥 넣어놔.
응.
문 좀 냉장고 문을 콱 닫어. 용이야.
응. 쾅. 됐어. 너 지금 캠핑카 계약했지?
에?
캠핑카 살라 그러지 너.
에.
자,
경찰 돌아다니는.
흘리지 않고 조심히 먹게.
일단 하나씩 줄게요.
맛있네.
3명 정도는 앉을만 하다. 공간 가면.
그러니까 잠은 못 자도 그냥 이렇게 먹는 거지 뭐.
그냥 여기서 활동만 한다고 치면 3명 정도 괜찮네.
치킨 언제 와요?
곧 올 거야?
이걸 누가 처음에 개발했는지 형 대박이네요. <clears throat>
뭐?
이거 회전 시트요. 와, 이거 진짜 머리 잘 썼다.
오, 음식이 거의 다 와갑니다. 시킨 치킨이 옵니다. 치킨이요. 오늘 캠핑카 경험하니까 어땠어, 느낌이?
노빠꾸 무조건 바꿀 거예요, 차. 캠핑카로.
아, 캠핑카 살 거야?
예.
지금 살까 말까 고민 중이었는데 확고해졌구나.
다음 캠핑카 리뷰 기대해주세요.
<laughs> 네 차로?
예.
알겠습니다. 어떤 점이 좋았어?
너무 편해.
너무 편해?
너무 편하고
어떤 부분이 편해?
이 정도로 나올 줄 몰랐어요.
공간감이.
예. 그리고 일단 나보다 큰 사람이 없잖아요, 캠핑하는 사람 중에. 근데 앉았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
너가 지금 130kg?
120 몇이요.
<laughs>
형, 선 넘지 말라고요. 예? 120 몇이랑 130이랑 엄연히 너무 틀리다고요?
<laughs> 알겠어. 너한테도 이 차는 공간감이 참 괜찮게 느껴진다.
아니 지금 형 앉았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
우리 셋이 작은 애들이 아니야.
맞아.
아, 그죠.
근데 셋 다 아직 큰데 지금 이렇게 앉혀있는 거야.
예, 이게 앉아서 놀 수 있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러면 너가 원하는 캠핑카의 옵션이 있다면?
통풍 시트.
뭐라고?
인산철로 통풍 시트를 돌릴 수 있게.
아, 시동을 끈 상태에서도 통풍 시트를 돌릴 수 있게.
그러면 엉덩이에 땀도 안 차고 소주 한 3병까지 그냥 다이렉트.
짧게나마 친구에게 도움을 청해서 제가 한번 캠핑카를 체험해 봤는데요. 캠핑카가 있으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 캠핑 라이프가 너무나도 편해질 것 같아요. 좀 부럽긴 합니다. 어떤 한 곳에 자리를 잡고 스텔스 모드로 그냥 간단하게 라면도 편의점에 사다가 먹고 만두도 한번 데펴 먹고 그리고 배달 음식을 사갖고 와서 배달 음식도 같이 먹으면서 좋은 시간을 보냈는데요. 가끔씩 친구가 캠핑을 할 때 옆에서 대리만족하면서 즐겨보는 걸로 해보려고 합니다. 앞으로는 제가 캠핑하는 모습도 담고 뭔가 텐트 리뷰도 하고 그런 모습도 있겠지만 제 차로 혼자서 솔캠을 가서 여행을 하면서 지역 맛집에 가서 먹고 그런 모습도 한번 찍어볼 예정이니까요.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너무나도 즐거운 캠핑이었고 너무나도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민돌이 라이프.